안녕하십니까. 난민대책 국민행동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입니다. 우리들은 현재 대한민국에 이렇게 무분별하게 외국인들을 유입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나라의 미래가 너무나 암울하게 되는 것이고, 세계 최저의 저출산 문제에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무분별하게 들어오게 되면 더 우리나라 국민들의 저출산이 심화되기 때문에 나라가 결국은 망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가 동서로 많이 갈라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어디는 중국인 마을, 어디는 러시아 마을, 이렇게 돼서 서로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전쟁이, 어떤 특정한 국가와 국가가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게 윤석열 정부에서 김성회 종교다문화비서관을 세우려고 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자진 사퇴를 하게 됐던 부분이고, 도대체 이 종교다문화비서관이라는 게 뭔데 이걸 만들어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런 사람을 통해서 뭘 하고 싶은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분이 제일 처음에 선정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지를 저번 시간에 걸쳐서 이번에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2019년 11월 15일 날에 이 김성회 씨가 에듀뉴스에서 여러 가지 기고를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정리하면서 얘기했던 부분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서는 외국인들에게 이렇게 퍼주기 정책을 하는 거를 없애야 된다, 이제 이런 그걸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또 우리 카페 내에서 올려주셨던 것은 이게 펜앤마이크, 이 방송에서도 2021년 9월 2일 날 얘기했던 부분이 있고, 또 자체적으로 또 어떤 유튜브가 있는 것 같아요. 2018년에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분의 의견을 피력하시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영상들과 이 글들을 전체를 다 읽어보고 나름대로 정리해 봤을 때 이런 내용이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또 다른 걸 느끼셨다든지 아니면 내 생각은 이렇다든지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이분이 생각 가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난민대책국민행동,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에서는 100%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이분이 생각하시는 거를. 그렇지만 이분이 얘기했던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또 하나 정보를 더 알아간다고 할까요? 네, 그런 거를 알아보는 시간 또 가지려고 합니다. 또 이런 부분들을 알아야 우리도 또 참고를 해서 더 좋은 정책, 아이디어 이런 걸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은 대한민국의 양질의 외국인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것이 우리나라의 미래와 이런 걸 봤을 때 더 좋다. 양질의 외국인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건데, 그러면 이분이 생각하는 양질의 외국인이란 뭔가, 그 대학을 나왔다든지 학벌이 좋은 외국인, 이런 부분이 양질의 외국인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잘 동화돼서 잘 정착해서 경제활동하면서 복지만 누리는 게 아니라 뭐 노동하면서 이렇게 잘 정착하는 사람이 양질의 외국인이다. 가뜩이나 우리나라는 지금 저출산 문제 때문에 생산 인력 인구가 모자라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생산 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외국인이 또 외자 유출도 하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계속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같이 살면서 이러면 양질의 외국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외국인 관련된 정책은 우리나라에 정주화시켜서 이렇게 같이 지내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생활하다가 무조건 다 내보내는 그런 식의 정책을 펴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 그게 바로 이제 고용허가제죠. 고용허가제를 통해서 우리나라에서 일만 하다가 일정 기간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계속 사는 건 안 됩니다. 다시 시간이 됐으니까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해서 돌려보내는 식의 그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계속 남아서 살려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돈을 이렇게 쓰고 할 텐데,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살 게 아니라 자기 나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번 돈을 다 외국으로 다 유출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3조 원 정도나 되기 때문에 이거 아깝다. 이 많은 외자를 그냥 유출하는 거, 이거보다는 오히려 그 사람들을 계속해서 아, 나는 이 대한민국에서 계속해서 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희망을 주고 그런 기회를 주고 한다면 그럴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남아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일하는 것이 우리한테 더 유리하다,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분은 우리가 반대하고 있는 노동허가제를 오히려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에게는 노동허가제를 통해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조금 더 줘서 이 사람들이 조금 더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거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더 좋은 이 사람에게 맞는 직장을 선택할 수 있도록 노동허가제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크게 잘못했던 부분이 그 외국인들에게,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에게 퍼주기식의 복지정책, 외국인에 대한 정책이 복지 위주의 정책을 폈다. 이거는 잘못된 거다. 뭐 외국인들에게 의료보험 혜택을 준다든지 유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준다든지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외국인에게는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 다른 나라에서도 보기 드문 그런 정책이라 대한민국에서만 이렇게 거의 유일하게 이런 거를 하는 거지, 외국에서는 뭐 의료보험도 이렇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장학금도 오히려 외국인들은 더 비싸고 이런 부분인데, 오히려 우리나라는 거꾸로 돼가지고 외국인들에게도 의료보험을 막 퍼주고 심지어는 장학금에 용돈까지 줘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외국인들에게 한국인도 받을 수 없는 이런 혜택을 주다 보니까 한국인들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는 거고, 그리고 많은 돈을 또 외국인들에게 이렇게 퍼준다 그러니까 반감이 일어나는 게 당연한 건데, 그게 뭐 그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을 뭐 혐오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그렇게 만들어 놓고 한국인들이 그렇게 열받게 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놓고 마치 우리 한국인들이 외국인을 혐오하는 것처럼 아, 그 혐오하면 안 된다고 해서 오히려 그렇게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한국인들에게 역으로 당신들이 사고방식이 잘못됐으니까 뜯어고치겠다고 해서 교육을 시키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문재인 정부의 이런 외국인 정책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 외국인에 대한 어떤 복지를 줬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돈들이 실제 당사자인 외국인들에게 돌아간 것도 아니고, 뚜껑을 열어봤을 때 다문화 가정들 중에서 외국인과 함께 결혼한 그 다문화 가정에 국한이 돼 있으면서도 또 다문화 가정 중에서도 대부분 한국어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를 시키면서, 뭐 다문화 센터 뭐 이런 거에 건물이라든지 또 건물을 유지하는 거, 그 다음에 한국어 교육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인건비로만 다 나간 거지, 실제 그렇게 운영하는 인건비로 돈이 세금이 쓰여진 거지 당사자인 그 외국인들이 직접적으로 어떤 금전적인 혜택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실제로 어떤 혜택을 받은 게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우리 국민들은 그 내용을 잘 모르는 국민들은 외국인들에게 막 돈을 막 퍼줬다고 이렇게 하고 있고 해서 이런 부분들도 왜곡되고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이렇게 양질의 외국인을 유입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 이민청을 설립을 해야 된다. 지금은 출입국 외국인청, 그다음에 여성가족부, 고용노동부, 복지부 등등 이런 여러 가지 부서에서 산발적으로 뭐 고용노동부 쪽에서는 뭐 고용허가제를 통해서 외국인들을 이렇게 유입하는 부분이 있고, 또 출입국 외국인청에서는 뭐 비자를 이렇게 주는 부분이 있고, 여성가족부에서는 그 다문화 가정에 어떤 혜택을 주는 부분이 있고, 뭐 이렇게 다 그 전체적인 것을 보면서 우리나라 전체적인 것을 보면서 외국인 정책을 보면서 이렇게 한쪽에서 통합해서 관리를 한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은 막 기형적으로 불법 체류자도 너무 많고, 또 외국인이라고 들어왔는데 중국인이 너무나 많고, 이 중군한 방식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민청이라는 것을 통해서 통합적으로 균형적으로 이렇게 관리할 필요가 있다. 이게 이민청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민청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일정 부분에 좀 일리 있는 부분이 있기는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이민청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우리나라의 저출산의 문제를 이민을 통해서 외국인을 들이는 걸 통해서 해결하겠다는 것이 기조로 깔렸기 때문에 우리는 매우 반대하는 입장인데 어쨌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혈통주의를 없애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뭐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그리고 우리나라에 올 생각도 없고 계속해서 미국에서 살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국인 혈통이라고 해서 이제 한국 국적이 이렇게 주어지는 부분, 이런 부분은 문제가 있다. 악용될 수도 있고 문제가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그 조선족 같은 경우에도 혈통이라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이렇게 어떤 혜택을 주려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들은 우리 한국인이라고 볼 수는 없으니까요. 뭐 오히려 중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역시 이것도 속지주의가 되면은 역시 이것도 이제 악용하는 부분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 난민대책 국민행동, 자국민우선 국민행동에서는 100% 동의하지는 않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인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점수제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뭐 한국어 구사 수준이라든지 또 몇 년 동안 있었는데 뭐 범죄 전력이 없었다든지, 그리고 경제적으로 자기가 이제 어떤 복지 혜택을 받지 않고 자기 스스로 경제 활동을 통해서 스스로 이제 얼마든지 먹고 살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기준들을 만들어서 점수제를 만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현재 이거를 우리 출입국 관리 쪽에서 그리고 또 고용노동부 쪽에서 관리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을 더 늘리고 줄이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뭐 계절 노동자라든지 이런 거를 올해는 몇 명 받겠다 뭐 이런 이제 쿼터제를 하고 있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점수제를 통해서 하자. 그래서 지금처럼 뭐 코로나 이후에 외국인들이 너무나 모자라서 인력이 지금 너무나 모자라기 때문에 외국인 인력들이 많이 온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많이 필요하니까 100점 만점에서 뭐 80점 정도만 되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자. 이렇게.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내년이 됐는데 외국인이 너무나 많고 오히려 좀 걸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 올해는 95점 이상인 사람만 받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외국인 점수제를 통해서 양질의 외국인을 받아들이자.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뭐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PC주의들처럼 민주당이나 정의당의 PC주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처럼 외국인은 우리와 완전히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단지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저 사람들은 다른 나라에 태어났다는 그것만 틀린 거지 외국인은 모두가 똑같기 때문에 뭐 무조건 다 들어와도 상관이 없다. 뭐 불법 체류자라는 것도 없는 거고 난민이라는 것도 없는 거다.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똑같은 것이다. 다 받아줘야 된다. 이것이 PC주의 사고방식인데 그런 식의 사고방식이 아닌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좋은 양질의 외국인을 우리나라에 들인다면 우리나라가 더 부강하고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양질의 외국인을 이런 기준을 통해서 받아들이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이 윤석열 정부에서 그 김성회 씨 종교다문화 비서관으로 맨 처음에 이제 컨택이 됐던 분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또 우리 그 난민대책 국민행동, 자국민우선 국민행동에서 보셔서 김성회 이렇게 검색하면 이렇게 링크도 보실 수 있고, 또 그 전에 이분이 쓰셨던 글도 보실 수 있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또 이미 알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민청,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민청이라는 단어를 해서 이제 굉장히 지금 문제가 우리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